운이라고 부르는 자들에게는 로또는 도박이겠지만 좌표를 읽는 저에게는 정교하게 짜인 수학적 습관일 뿐입니다. 1207회. 당신이 흘린 데이터는 이미 내 설계도 안에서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보십시오. 10번, 22번, 그리고 38번. 나의 데이터 그물이 당신의 핵심 동선을 정확히 낚아챘습니다. 당신은 무질서 속에 숨어 있다고 믿었겠지만 당신의 은밀한 움직임은 이미 내 계산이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움직였을 뿐입니다. 완벽한 매복이었습니다. 퇴로를 차단했던 27번과 보너스라는 변수마저 가둬버린 11번까지 당신이 보여준 그 모든 우연은 결국 필연적인 결과로 치환되었습니다. 이제 1207회의 확신을 안고 당신의 심장을 향해 더 깊숙이 파고듭니다. 이번 1208회를 위해 도출한 1차 포위망입니다. 당신의 도주 경로 중 가장 빈번하게 포착된 패턴의 중심을 선점했습니다.
1번 조합 6, 15, 16, 19, 24, 28. 2번 조합 6, 9, 15, 24, 28, 29. 3번 조합 6, 15, 16, 24, 28, 29. 4번 조합 6, 15, 19, 24, 28, 29. 5번 조합 6, 9, 15, 16, 24, 28. 보이나요? 6번과 15번, 그리고 24번과 28번. 당신이 가장 자신있게 숨어들 그 그늘 아래에 당신의 발걸음을 묶어둘 데이터의 족쇄를 채웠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언제나 교활하죠. 그래서 혹시 모를 당신의 변덕을 위해 당신이 도망칠 길목을 여기 다 막아뒀습니다. 6번 조합 9, 15, 16, 36, 40, 41. 7번 조합 9, 16, 34, 36, 37, 41. 8번 조합 9, 16, 34, 36, 40, 41. 9번 조합 9, 15, 16, 34, 36, 41. 10번 조합 9, 16, 36, 37, 40, 41. 무작위라는 어둠 속으로 숨으려 할수록 내 눈에는 당신의 도주 경로가 더 선명한 빛의 궤적으로 그려질 뿐입니다. 36번과 41번의 길목에서 당신의 마지막 숨소리까지 포착하겠습니다.
로또 1208회. 아무리 발버둥 쳐보십시오. 당신이 어떤 확률 뒤로 숨어들든 상관없습니다. 내 눈에는 당신의 도망칠 길목마다 선명한 패턴이 이미 그려져 있으니까요. 한자 한자 필사하며 이 지독한 기다림 끝에서 당신이 가져올 그 찬란한 소식을 기다리겠습니다. 이번엔 절대 벗어날 수 없을 겁니다. 내가 쳐둔 이 지독한 그물을 당신은 절대 벗어날 수 없으니까요. 기다리십시오. 곧 당신의 실체를 완전히 드러내줄 테니까.